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 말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아멘.
어, 임직식을 하게 된 우리 담임 목사님, 또 모든민족교회 임직 받으시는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은퇴하시는 장로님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주 여호와여, 내가 누구오며 내 집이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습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직분자가 세워짐으로 하나님의 의도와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께 칭찬받는 직분자로 다윗과 같이 쓰임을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직분을 받고 난 다음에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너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더 좋을 뻔했다. 그 하나님으로부터 직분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는 직분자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직분자도 있을 수 있음을 오늘 직분 받으시는 분들은 꼭 기억하시고, 어떤 마음으로 직분을 받게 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좋은 직분자가 되게 될 것인가. 사실은 다윗이 임금이 될 만한 자격이 있어서 임금이 된 사람이 아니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전체 민족의 간절한 지도자를 세워달라고, 우리를 다스릴 지도자를 세워달라고, 전에 이스라엘 역사에 왕의 제도가 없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주변의 여러 나라에서 왕정 제도를 통해서 안정된 나라가 진행되어 가는 것을 백성들이 알고, 어, 사실은 지도자가 없을 때가 더 편할 것 같죠. 그죠? 아이들 철없는 아이들 입장에서는 아빠 엄마도 안 계시면 더 좋을 때가 있을 것 같고, 학교의 선생님이 결석하면 더 좋을 것 같지만 지도자가 없으므로 그들이 겪었던 혼란함은 어, 대단히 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지도자를 세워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이웃 나라의 왕정 국가의 모습과 같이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기로 작정하시고, 어, 전혀 왕이 될 만한 자격이 없었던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왕으로 세워서 왕정시대를 시작하십니다. 그런데 사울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난 이후에 그의 마음에 교만함이 들어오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이 나라를 하나님의 뜻대로 왕의 역할을 잘하지 못함으로 하나님이 사울을 세우신 것을 후회하십니다.
이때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제이 대 왕을 세우게 되는데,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저 어느 마을에 이새라고 하는 집에 가게 되면 아들들 중에서 기름 부음을 하라, 이런 어, 말씀을 전하게 되고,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 집에 가서 첫째 아들을 앞으로 떡 지나가게 했더니 너무나도 키 크고 잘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도 키 크고 잘생긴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다. 네, 박 목사님 좋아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입장에서도 여러 아들들이 있지만 제일 자신 있게 카드로 내놓을 수 있는 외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되지 못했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기름 부음을 하려다가 멈추고 둘째 아들을 지나가게 하고 일곱째까지 다 지나가게 했는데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이 안 되고 마지막 또 아들이 있느냐라고 묻게 되고 막내가 있는데 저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데려오라고 그러는데 아버지 이새 입장에서 아무리 생각해도 막내 아들이 이 나라의 임금이 될 만한 감이 못 돼요. 막내고 키 작고 뭐 생긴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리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 데려오라고 그랬는데 데려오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마음의 감동을 주셨어요. 기름 부음을 하라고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이대 임금으로 세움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철권에 사울 왕이 통치를 하고 있었던 때였던지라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의 왕에 올라가기까지는 생사를 넘는 이십여 년의 수고로움이 있었습니다. 그 수고로움 끝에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훈련을 시키셨고 어, 다윗을 이스라엘의 이대 임금으로 이제 세웠습니다. 임금이 되고 난 다음에 다윗이 왕궁에 떡 있어 보니 얼마나 좋습니까? 먹을 것 걱정 안 해도 되고 뭐 그저 다 해준다 아닙니까? 이 자리에 혹 집에서 왕처럼 대접을 받고 있는 우리 장로님 집사님도 있을 겁니다. 아내로부터. 어쨌든 너무너무 좋은데 하나님이 다윗의 마음에 다윗이 생각하기를 나는 이렇게 백향목 궁에 거하는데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궤가 지금 저 천막 속에 있음을 안타깝게 여기시고 나단 선지자에게, 선지자가 이제 바뀌게 되죠. 나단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되고 나단 선지자는 왕의 뜻대로 하소서라고 하는 대답을 듣게 됩니다. 그 이후에 다윗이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고 난 첫 기도를 하나님에게 시작하는데요.
첫째 임금이었던 사울이 하지 못했던 행동입니다. 어, 하나님 앞에 기도를 시작하는데 기도의 첫 시작이 오늘 여러분들이 읽은 이 본문이 되겠습니다. 주 여호와여, 옛날 성경으로 그대로 편하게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여, 내가 누구오며 내 집이 무엇이기에 나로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첫째 임금은 되자마자 교만해졌지만 둘째 다윗은 사울의 전철을 밟지 않고 임금이 되고 첫 번째 기도하면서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습니까? 나를 왕이 되게 하셨습니까? 내가 왕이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임직 받으시는 모든 분들이 다 될 만한 자격이 있기에 하나님이 성도들의 손을 통해서 세우셨겠죠. 그러나 임직 받으시는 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임직을 받으셔야 되느냐 하면, 주 여호와여, 내가 누구오며 내 집이 무엇이길래 나로 장로가 되게 하시고 집사로 임직받게 하시고 권사로 임직받게 하십니까? 라고 하는 마음으로 직분을 받게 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으로 예, 기도를 하고 왕의 역할을 다윗이 하게 되죠. 그때 다윗 한 사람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 전, 전체가 은혜를 받기 시작하는데요. 어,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군사력이 막강했고 경제력이 막강했고 영토가 넓어진 때가 바로 다윗 왕 시대입니다. 한 사람의 지도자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바로 서게 되었을 때에 온 백성이 칭찬을 받게 되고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세워지는 우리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들을 통해서 목사님의 목회에 큰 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교회 부흥에 큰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실은 그 직분을 받게 되므로 하나님께서 보너스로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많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아들, 딸을 이제 시집장가 보내려고 그러면 일단은 장로님의 딸이다 카모마 신앙은 이제 걱정 안 해도 되고 그렇게 합니다. 권사님의 기도 많이 하는 권사님의 아들이다 카모마 반점은 오십 점은 기본으로 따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보너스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도 많이 받으려고 그러면 여러분이 정말로 직분 받기 전과 직분 받고 난 이후에 더 착하게 더 교회를 섬겨 나가게 될 때에 참 우리 교회는 저 장로님이 세워지게 되므로 그때부터 더 분위기가, 영적 분위기가 좋아졌고 더 은혜스러워졌고 목사님 목회에 더 힘이 나는 것 같고, 이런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들이 계시는가 하면 어떤 직분자들은 장로가 되면 그때부터 장로와 목사는 같은 당회원으로서 같은 성경에 크게 구별되어 하지 않았습니다. 장로와 목회자는.
그래서 목회자를 견제해야 되고 목회자가 목회를 바로 하는가 내가 잘 살피고 이래야 된다고 생각을 함으로 목사님의 목회에 걸림돌이 되게 되는, 결국은 교회에 힘을 빠지게 하는 직분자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윗은 모든 것을 하나님 중심으로 왕의 직분을 잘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떠나가게 되고 하나님의 영이 다윗에게 충만하게 되므로 다윗의 가문은 점점 쇠하여, 흥하여졌고 사, 어, 사울의 가문은 점점 점점 더 쇠하여져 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분을 받음으로 더 여러분들의 가정이 복받는 계기가 꼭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이런 마음이 다윗의 임금 내내 계속됩니다. 계속되고 다윗은 과정에 실수 범죄함도 있지만은 실수 범죄함이 오히려 어떤 책 이름처럼 실수도 아름다워라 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흠도 점도 전혀 없었더라면 어쩌면 다윗을 예수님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굳이 기록하지 않아도 될 다윗의 그 실수와 잘못까지도 성경에 다 기록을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주신 왕의 직분을 잘 감당하게 되고, 기도의 시작이 아까 주 여호와여 내가 누구오며 내 집이 무엇이길래 나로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습니까? 라고 시작을 이렇게 하고 난 기도의 제일 마지막 부분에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다윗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을 많이 받았고, 광의적으로 보면 저와 여러분들도 다 다윗의 후손들입니다. 시편, 신약 성경을 열게 될 때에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성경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다라고 신약 성경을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신약 성경에 제일 먼저 거론된 이름 두 사람이 있는데, 첫 번째 믿음의 사람으로 부르신 아브라함이 거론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매사 일함으로 하나님을 자랑스럽게 했었던 다윗의 가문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어졌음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받고 이렇게 잘 살아가고 있는 모든 것은 다윗의 기도 때문에 그렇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언제나 훌륭한 왕의 자리를 잘 지켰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직분을 잘 지켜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든지 간에 착한 마음으로 저는 신앙생활 또 교회 담임 목회를 하면서 음, 좀 두 칼라의 사람을 보는데요. 선천적으로 타고난 착한 성품의 직분자들이 있습니다. 아무 말이나 해도 예 목사님, 회의를 해도 목사님의 기도 계획대로 하십시오. 이래 협력을 잘 해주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자꾸 따지고 그런다. 싫다 그러면. 그래서 여러분 그냥 막 잘 함께 하시고 협력하십시오. 교회는 너무 잘난 체 하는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최고의 사람, 최고의 방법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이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미련한 자를 택하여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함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은 훌륭한 직분자로 세워지게 되는데요. 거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외우십시오. 짧습니다. 우리 김해 중앙교회 성도들은 이 말씀을 거의 다 외우고 있을 정도로 일 년에 의도적으로 제가 세 번 내지 네 번은 이 성경을 인용을 하거든요. 주 여호와여 내가 누구오며 내 집이 무엇이길래 나로 장로로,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이 무엇이길래 나로 안수집사로 기름 붓게, 주 여호와여 내가 누구오며 내 집이 무엇이길래 나로 여성들로부터 가장 중한 직분을, 직분인 권사로 받게 하십니까? 라고 여러분들이 이 마음을 가지고 오늘 직분을 꼭 받으시고요. 그리고 이 마음으로 직분을 잘 감당하시고요. 마무리하는 그 순간에도 이 마음으로 마무리를 잘 하심으로 주의 은혜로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라고 결론적으로 기도했었던 부분도 자기들의 후손에게 다 이루어졌듯이 세워지는 직분자들을 통하여 교회가 복을 받고 온 성도들이 복을 누리는 복된 오늘 임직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